안녕하세요. 고신대 복음병원 신장내과 신호식입니다. 일 분 논문 읽기. 오늘은 ANCA associated vasculitis 환자의 어, long-term outcome과 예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직까지 ANCA associated vasculitis의 진단, 치료 등에서 그 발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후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. 유럽에서 행해진 알씨티와 그 여러 가지 것들을 합친 결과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총 유럽의 칠십사 개 센터, 아, 십칠 개국에서 시행이 되었고 팔백사십팔 명의 환자가 enroll되어졌습니다. 새롭게 에이에이브이로 진단된 환자를 대상으로 하였고 총 팔 년 이상 follow하였습니다. Main survival을 보시게 되면 십칠 점 팔 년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세월이 지날수록 general population에 비해서 mortality rate가 심하게 증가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주된 메인 그 사망 cause로는 감염, cardiovascular disease, malignancy가 있겠고 어, negative prognostic factor를 보시게 되면 고령, 남성, 초기에 지에프알이 낮거나 그 다음에 혈소판이 낮은 경우가 되겠습니다. 결론은 general population에 비교해서 AAV 환자의 경우에는 mortality risk가 매우 높고 치료에 대한 complication risk, 그 다음 organ damage도 중요한 아, 사망률을 제한하는 그 요소로 알려져 있습니다. Infection은 중요한 사망의 리스크 어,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AAV 환자에 대해서 이런 예후라든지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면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